오늘 해볼 컨텐츠는 죽음의 게임인
게임을 해봤어요.
오징어 게임을
아, 죽어.
해보았습니다.
야, 이게 우리
안녕하세요. 세이프함들의 세이프.
코코!
생각 귀요미 깜찍이 재민이.
오늘 해볼 콘텐츠는 오징어 게임인 화제 드라마에 나오는 그 게임을 이 게임에서 재현해가지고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무 재밌겠죠? 네.
잠시만 얘들아, 나, 나 피씨방 시간 좀 충전하고 올게.
바로
자, 그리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자, 그러면 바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어.
Let's go!
진짜
왔다, 여기 왔어.
이상한 거 말고.
야, 왔잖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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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잖아.
왔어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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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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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우리 오징어 게임 있어요.
여기 옆에 귀요미라는 어떤 이상한 사람이 있네요.
안녕하세요, 귀요미 재민이입니다.
아, 아니야.
아야, 나는, 나는,
아니 이런 진짜 그만. 아,
나 플레이어.
어, 야, 나 빨간 색깔인데요?
너 갑이야?
네.
같이 다녀, 같이 다녀야 돼, 이거.
코, 코코는 그래서 사람들을 학살하고 다녔다고 한다. 이 살인자.
무궁화 꽃이 피었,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띠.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꽃이 피었,
오?
무궁화 꽃, 꽃이 피었습니다.
너 때문에 죽었지.
크크크크. 다시 시작해가지고요.
아니, 그 머리 너무 터져있지만 나한테 총알 쏘면 죽는다고. 아니, 생각했어. 아, 죽었어.
아, 제가 죽었어!
아, 누가 밀었어.
얼음!
아니야, 그냥 시끄러워. 하지 마. 아,
얼음!
시끄러워.
난 저자 내 바. 저를 하이 my view.
어? 어쨌든 게임 통과했대. 나이스.
음,
게임 시간입니다.
죽여, 죽여. 야야야, 흩어져, 흩어져, 흩어져.
네, 잘 있어요.
난 이 게임을 해봤어요.
응, 나도 이 게임 해봤어.
저 이 게임을 안 해봤어요.
보면 안 돼. 여기서는 다 죽어.
해봤어. 아, 죽지는 않아. 게임 모르는 거죠? 저는 진짜 안 죽어요. 엄청
제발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아닌 것 같아.
따세, 따세, 푸시.
안 돼.
다음에 친구를 탑, 야, 빨리 오세요.
씨.
짐강 어딨어?
이만주 씨.
우와!
나한테 encounter 달린 놈, come on.
어, 뭐야, 뭐야, 우와!
썩대, 야. 나한테 안 오면 내 얼굴.
아, 저, 비었어, 나 비었어! 나 죽어! 아! 아, 잘고.
어?
어, 어, 어. I hate you.
안녕? 그,
<coughs>
안녕?
왜 저래?
내가 안 했는데?
어?
아, 난 진짜 안 했다. 어디서 봤는데?
둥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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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그래. 출시다. 해.
손뼉을 치면서 짝 노래를 부르며 짝 랄라랄라 즐거워 <coughs> 됐다 됐다 며 짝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자.
어. 아, 안.
어 됐다. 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 손뼉을 치면서 노래를 부르며 랄라랄라 즐겁게 춤추다. 링가링가링. 어? 저기요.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멤버들과 함께 했던 오징어 게임 한번 즐겁게 해봤습니다. 어때요? 재밌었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하겠습니다. 그러면 세바!